삼 년 전 친하게 지내던 고향 동생과 타지에서 같이 살게 된 적이 있습니다. 하루는 동생이 친구들을 만나러 간다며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 동생과는 거의 이십 년을 알고 지낸 사이라 동생의 친구들도 몇 번 만난 적이 있어 저도 친하게 지냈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제가 다음날 일찍 출근해야 해서 집에 있기로 하고 동생만 외출을 했습니다. 저희 집에는 티비도 없었고 할 것도 없어서 바로 잠을 청했습니다. 그렇게 잘 자고 있는데 갑자기 눈이 떠지더라고요. 시간을 보니 아직 새벽이라 다시 잠을 자려고 반대쪽으로 돌아 누웠습니다. 그런데 저희 화장대 앞에 긴 머리에 검은 옷을 입은 여자가 앉아 있더라고요. 당연히 동생이겠거니 생각하며 눈을 감았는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앉아있는 사람은 긴 생머리였는데 같이 살던 동생은 머리에 웨이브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실눈을 살짝 떠서 화장대를 쳐다봤는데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여자는 확실히 동생이 아니었습니다. 너무 놀라 저도 모르게 소리를 지르며 방에 불을 켰습니다. 하지만 화장대 앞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잠결에 잘못 본 거겠지 싶어 다시 잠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나타났던 여자는 제가 잘못 본 게 아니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이 년 정도 후에 친구들끼리 한 친구 집에 모여 술을 마신 적이 있는데 저를 포함해서 다섯 명이 놀다가 세 명은 집으로 가고 저는 술을 많이 먹어서 친구 집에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집주인인 친구와 저는 거실에 누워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저도 모르게 잠이 들었고 갑자기 한기가 느껴져 잠에서 깼습니다. 불길한 느낌에 눈도 못 뜨고 있었는데 친구가 갑자기 제 이름을 크게 부르며 흔들어서 깨우더라고요. 그제서야 눈을 뜬 저는 친구에게 무슨 일이냐고 물었지만 아니라고 아침에 알려주겠다고 다시 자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날 아침, 그 친구와 아침을 먹으러 밖으로 나갔는데 새벽에 있었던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친구도 티비를 보다가 옆에서 같이 잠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갑자기 그 친구의 이름을 부르더래요. 잠에서 깬 친구가 뭔가 싶어서 저를 봤더니 제가 계속 중얼거리더랍니다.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섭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눈을 뜨고 제 쪽을 쳐다봤는데 웬 여자가 앞에 서서 저를 내려다보고 있었고 제가 그 여자를 보면서 너무 무섭다고 떨고 있더랍니다. 그 여자는 긴 생머리에 검은 원피스를 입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본 여자와 같은 인상착의였습니다. 참고로 친구에게 말해준 적은 없습니다. 그 후로 그 여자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지만 또 나타날까봐 너무 무섭습니다. 아버지가 얼마 전 겪으신 일입니다. 그날 유난히 술에 취하신 아버지는 친구분들과 헤어진 후 집으로 오시던 중 너무 많이 마신 탓이었는지 갑자기 속이 안 좋아지셨고 공중 화장실에서 속을 정리하셨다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 뒤에서 친절하게 아버지의 등을 두들겨 주더랍니다. 아버지는 괜찮다며 됐다고 하셨는데 상대방은 멈추지 않고 등을 점점 더 세게 치더래요. 너무 아파서 그만하라고 뒤를 돌아보았는데 뒤에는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의아해하며 집으로 오고 있는데 어떤 여자가 아버지를 빤히 쳐다보더랍니다. 무시하고 지나가려 하니 그 여자가 속삭이듯이 말하더래요.
엎여있네?
아버지는 아까 일도 그렇고 기분이 나빠져서 그 여자분을 보며 화를 냈다고 하십니다.
뭐야, 뭔 소리야?
그러자 그 여자가 씩 웃으며 같은 말만 반복하더랍니다.
엎여있네? 엎여있네?
아버지는 기분이 너무 나빴지만 재수가 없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다 불이 꺼진 건물을 지나가는데 아버지의 모습이 비치더랍니다. 아버지의 등에는 정말 어떤 여자가 엎여 있더래요. 머리가 반쯤 꺾인 채로요. 아버지는 그 후로 기억이 없으시다고 합니다. 저희는 경찰서에서 아버지를 모셔가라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아버지가 술을 너무 많이 드셨나 보다 생각하고 집으로 모셔오고 있는데 아버지가 말씀하시더라고요.
내가 더 무서웠던 이유는 말이야. 나한테 엎여있는 여자가 내가 지나가면서 봤던 그 여자였어.
장마가 시작된 어느 여름의 일이다. 난 아파트 내에서 작은 편의점을 하고 있었다. 어느 날 자주 오는 동네 꼬마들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다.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 아저씨 있잖아요. 지금 아파트 뒤쪽 언덕에서 누가 춤춰요.
누가?
누군지는 몰라요. 근데 어제부터 하루 종일 춤만 춰요. 얼마나 잘 추는지 몰라요. 아저씨도 한번 가서 보세요.
아이들 말을 귀담아 들을 수 없었던 바쁜 하루였다. 장마철이라 밤새 폭우가 쏟아졌고 다음날 오후가 돼서야 비가 그쳤다.
어제 진짜 최고로 멋졌는데. 진짜? 난 못 봤는데.
오늘도 꼬마들이 들어왔다. 아이들 말로는 언덕에서 춤추던 사람이 어젯밤에는 더 멋지게 춤을 췄다는 것이다. 나는 그 폭우 속에서도 춤을 추는 미친놈이 있나 싶었다. 저녁이 되자 다시 폭우가 쏟아졌고 일 끝나고 집에 가려던 중 언덕에서 춤춘다는 사람이 생각났다. 나는 바로 그곳으로 향했다. 언덕에는 정말로 사람이 있었다. 미친 사람인가 싶었다. 나는 그 사람이 궁금해서 더 가까이 다가갔다. 난 바로 경찰에 신고했다. 내가 그곳에서 본 건 춤을 잘 추는 사람이 아니라 목매달아 죽어있는 한 남자의 시체였다. 아마도 폭우가 칠 때 흔들리던 시체가 아이들 눈에는 춤추는 사람처럼 보였던 것 같다. 제가 어렸을 때 겪은 예지몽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때 꿈을 꿨어요. 꿈속에서 학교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중이었습니다. 아파트 입구로 들어선 순간 아파트를 빠져나오던 파란색 트럭 한 대와 마주쳤어요. 차에 관심이 많던 저는 그 트럭의 번호판을 유심히 보았습니다. 그렇게 번호판을 보고 난 후 운전석을 쳐다보았는데 트럭에는 검은색 양복에 선글라스를 착용한 성인 남자 세 명이 타 있었습니다. 그들은 저와 눈이 마주치자 씩하고 웃었습니다. 굉장히 기분 나쁜 미소였습니다. 순간 묘한 느낌이 들었지만 트럭은 아무 일 없이 저를 지나쳤습니다. 이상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하며 저는 다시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 돌아오면 항상 집에 계셔야 할 엄마가 안 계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엄마가 숨어서 장난치시는 줄 알고 이방 저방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정말로 없었고 어린 마음에 눈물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꿈속에서 집 구석구석을 확인하다가 베란다로 향했습니다. 엄마를 부르면서 베란다에 들어서려는데 베란다 바닥에는 철퍽철퍽할 정도로 피가 흥건했습니다. 그리고 베란다 구석에서는 엄마가 칼에 찔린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었던 저는 소리를 지르다 꿈에서 깨어났습니다. 일어나 보니 베개며 이불까지 온통 땀과 눈물로 흥건히 젖어 있었습니다. 잠에서 깬 저는 엄마 옆에서 뜬 눈으로 있다가 해가 뜰 때쯤에 다시 잠이 들었습니다. 얼마 뒤 학교에 갈 시간이라며 엄마가 깨우셨습니다. 저는 그날 너무 학교에 가기 싫어 생떼를 썼습니다. 평소에는 꿈을 잘 꾸지도 않는데 그날따라 정말 생생할 정도로 소름 끼치는 꿈에 잠에서 깼는데도 불구하고 트럭의 번호판과 사람들까지 또렷하게 기억이 났습니다. 무작정 떼를 쓰는 제 모습에 엄마는 결국 매를 드셨고 결국 저는 학교에 가게 되었습니다. 수업 시간 내내 어젯밤 꿈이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 하루 종일 공부도 하지 못했습니다. 또 꿈에서 본 장면이 너무나도 강렬해서 집에 계시는 엄마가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어느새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기 위해 책가방을 싸는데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엄마가 입혀준 옷과 챙겨준 가방, 거기에 신발 주머니까지 모두 어젯밤 꿈속의 제 모습과 일치했습니다. 저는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하지만 꿈은 현실이 된 것 같았습니다. 아파트 단지 입구에 도착했을 때쯤 파란색 트럭 한 대가 서서히 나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트럭이 제가 있는 쪽으로 다가왔을 때 저는 번호판 숫자를 확인하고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습니다. 거짓말 같게도 어제 본 번호판과 일치했습니다. 운전석에는 검은색 양복에 새까만 선글라스까지 꿈에서 본 의상과 일치하는 남자 세 명이 트럭에 타고 있었고 저와 눈이 마주치자 꿈에서처럼 기분 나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 순간 엄마 생각이 나서 미친 듯이 집까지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간 집은 꿈에서처럼 너무나 조용했습니다. 엄마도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울먹거리며 방 이곳저곳을 뒤지기 시작했고 마지막으로 베란다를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베란다는 아주 깨끗했습니다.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양손 가득 장을 봐오신 엄마가 돌아오셨어요. 저는 엄마가 살아계시다는 안도감에 온몸에 힘이 빠지며 눈물이 터져버렸습니다. 엄마도 처음 보는 제 모습에 놀라셨는지 아무 말씀 없이 한참 동안 괜찮다며 꼭 끌어안아 주셨습니다. 어느 정도 진정된 저는 역시 꿈이었다고 생각하며 방으로 들어가 누웠습니다. 그런데 거실에서 티비를 보던 엄마가 저를 다급하게 부르셨습니다. 거실에 있던 티비를 보는 순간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티비에서는 살인사건 소식이 보도되고 있었고 그 살인사건의 장소는 저희 앞동이었습니다. 이어 앵커는 피해자가 베란다에서 살해된 채로 발견되었다고 말했고 화면에는 용의자가 타고 도주한 것으로 추정된다는 파란색 트럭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스물한 살 때 경주에 있는 한 호텔로 취직을 하며 기숙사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매일 밤 가위에 눌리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가위에 눌릴 때면 항상 똑같은 남자를 봤어요. 그 남자는 왠지 모르게 낯이 익었지만 정확히 누군지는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정말 큰일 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성수기가 끝난 뒤 삼 박 사 일 휴가로 본가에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가족들도 친구들도 만났습니다. 휴가 둘째 날 밤, 자려고 누웠는데 유독 그날따라 잠이 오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뒤척이다가 겨우 잠이 들었는데 꿈을 하나 꾸게 되었습니다. 꿈속에서 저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었습니다. 항상 제가 가위에 눌릴 때마다 나타나던 그 남자와 함께요. 그 남자는 제게 뭐라고 열심히 말했지만 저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알아듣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그 남자의 얼굴이 갑자기 칼로 마구 상처낸 얼굴로 변하더니 제게 외치더라고요.
당장 네 방으로 돌아가서 문 꼭 잠그고 숨소리도 내지 마.
저는 너무 무서워서 헐레벌떡 집으로 들어와 제 방문을 잠그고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방문 너머로 한 여자가 흐느끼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문 좀 열어줘. 부탁이야. 이 문만 열면 다 끝난단 말이야.
문 반대편에 있는 그 여자는 이 말만 계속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절대 문을 열지 않았고 방에 없는 척 조용히 문 앞에 있었습니다. 그 여자는 문을 열어달라고 소리를 지르더니 나중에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며 절규에 가까운 울음소리를 냈습니다. 그렇게 저는 꿈에서 깼는데 침대가 아닌 방문 앞에 앉아 있더라고요. 그 상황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꿈에서의 마지막이 방문 앞이었는데 현실에서 꿈을 깬 장소가 방문 앞이라니요. 전 너무 무서운 나머지 동생 방으로 가서 함께 잠을 잤습니다. 다음날 다 같이 아침을 먹고 있는데 엄마가 저한테 물었습니다. 어제 새벽에 도대체 어딜 나갔다 왔느냐고요. 또 왜 그렇게 쫓기기라도 하듯 방으로 들어가서 문을 쾅 소리 나도록 세게 닫았냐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요새 계속 가위에 눌리는데 어떤 남자가 자꾸 나타난다고, 어젠 이런 꿈을 꿨다고 다 말씀드렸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신 엄마는 심각한 표정으로 느낌이 좋지 않다며 바로 이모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점심시간쯤 돼서 이모는 저희 집으로 오셨고 이모가 자주 다니시는 무당집으로 향했습니다. 가자마자 무당이 저를 보며 혀를 찌릿하시더라고요. 그 무당의 이야기를 듣자 하니 제가 어제 죽을 뻔했다고 하는 겁니다. 꿈에서 제가 문을 열어줬으면 아마 살지 못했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저에게 귀신이 둘이나 붙어 있는데 하나는 저를 지켜주려는 남자 귀신, 또 하나는 저를 해치려는 여자 귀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모가 저를 지켜주려고 하는 남자 귀신의 생김새를 듣더니 깜짝 놀라시며 돌아가신 둘째 삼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이어 이모는 휴대폰에 있는 둘째 삼촌의 사진을 무당에게 보여주었고 무당은 삼촌 사진을 보더니 생김새가 대충 맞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그제야 그 남자가 낯이 익었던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저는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둘째 삼촌은 제가 열아홉 살 때 사고를 당해 돌아가셨어요. 제가 친가 쪽에서 첫째라 삼촌은 생전에 유독 저를 예뻐하셨습니다. 그런데 돌아가시고도 저를 지켜주고 사랑해 주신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후 무당은 부적을 하나 써줬습니다. 제 기가 약하다면서요. 그 이후로는 한 번도 가위에 눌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겪은 일입니다. 저는 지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벌점이 굉장히 많이 쌓였습니다. 결국 저는 교내봉사 삼 일 징계를 받았죠. 교내봉사를 하러 가니 저 말고 이 학년 선배가 한 명 더 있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그 선배와 함께 삼 일 동안 교내봉사를 하였습니다. 교내봉사 마지막 날. 비가 많이 오고 기분도 축축 처지고 청소는 더더욱 하기 싫었습니다. 마침 그날은 선생님도 계시지 않아서 뭉구적거리며 청소 중이었습니다. 그때 같이 청소하던 형이
야, 오늘 선생님도 없는데 체육실에 숨어서 쉬다 오자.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 그래도 하기 싫었던 청소라 잘 됐다 싶어 그러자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강당 구석에 위치한 체육실로 갔습니다. 체육실에는 각종 공과 체육 수업에 필요한 운동기구가 있었는데 햇빛이 들어오지 않아서 어두컴컴하고 살짝 음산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형은 의자 몇 개를 이어붙인 후 누가 오면 깨워달라고 하고 누워서 잠을 잤습니다. 저는 알았다 하며 형을 등지고 앉아 휴대폰으로 게임을 했습니다. 그렇게 십오 분 정도 지났을 때 누가 제 등을 툭 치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형인 줄 알고 뒤를 돌아봤는데 형은 그대로 누워서 잠을 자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착각인가 하며 다시 휴대폰 게임에 열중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다가 누가 또 툭 하고 제 등을 치는 겁니다. 역시나 뒤에선 형이 자고 있는 그대로였습니다. 저는 장난치는 것이라 생각해 자고 있는 형을 흔들면서 이야기했습니다.
아, 형, 장난치지 마요. 안 자는 거 다 알아요.
그런데 형은 오히려 짜증을 내며 개소리하지 말라 하고는 다시 잠을 자더라고요. 먼저 장난을 걸어놓고는 오히려 짜증을 내는 형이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참 동안 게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체육실이 너무 추운 거예요. 또 온몸이 뭐에 눌린 것처럼 뻐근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구부정한 자세로 앉아 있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기지개를 켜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자고 있던 형이 거친 숨소리와 함께 끙끙대고 있었어요.
저는 왜 그러나 싶어 형을 깨웠습니다. 잠에서 깬 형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겁에 질린 표정으로 빨리 나가자고 하더라고요. 심상치 않은 형의 표정을 보고 전 무슨 일이 있는 건가 싶어 일단 따라 나갔습니다. 저희는 강당을 나와 사람이 많은 곳으로 갔어요. 그제야 형이 아까 체육실에서 있었던 일을 말해주더라고요.
야, 나 아까 체육실에서 잤는데 갑자기 이상한 기분이 들어서 잠에서 깼거든? 근데 몸이 움직이지 않더라고. 그래서 눈을 살짝 떴는데 웬 새까만 사람이 네 등 뒤에 올라타서 나를 기분 나쁘게 쳐다보고 있었어.
그렇게 형은 그 사람과 눈이 마주친 채로 가위에 눌리고 있다가 제가 깨우자마자 나왔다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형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체육실에서 누가 제 등을 툭 치던 느낌이 나면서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아직도 비가 오는 날엔 그 느낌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하사 시절 어느 날 밤 부대 순찰을 돌고 있었다. 탄약고 근처를 지나갈 때쯤이었다. 갑자기 수상한 사람 한 명이 다가오는 것이 보였다. 플래시로 비추자 군복을 입은 군인이었다. 하지만 소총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걸 보니 근무자는 아닌 것 같았다. 이 늦은 밤에 부대를 돌아다니는 게 무척이나 수상해 보였다. 일단 암구어를 물어봤다.
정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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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화랑.
그러자 그 사람은 잠시 멈추더니 갑자기 미친 듯이 달아나기 시작했다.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나는 바로 뒤쫓아갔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 사람을 찾는 건 쉽지가 않았고 결국 산으로 올라가는 울타리 근처에서 그를 놓치고 말았다. 어서 보고해야겠다는 생각에 부대로 돌아가려는데 갑자기 등 뒤에서 섬뜩한 기운이 느껴졌다. 뒤를 돌아 플래시를 비추자 울타리 너머에 그 사람이 서 있었다. 그 울타리는 너무 높아서 사람이 넘을 수 없을 정도였다. 밖으로 나가려면 빙 돌아서 문으로 나가야만 했고 시간상으로 불가능한 일이었다. 나는 총을 겨누며 소리쳤다.
너 뭐야? 도대체 어느 중대 소속이야?
그러자 전투모를 푹 눌러쓰고 있던 사람이 고개를 들더니 씩 웃었다. 그러고는 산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 얼굴을 본 순간 나는 더 이상 말을 할 수가 없었다. 그 사람은 바로 몇 개월 전 산에서 목을 매달아 세상을 떠난 내 동기였기 때문이다.